그리고 preset을 사용하시다가 이제 조금 이제 소리들이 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 네, 그러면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플러그인들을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플러그인 한두 개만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EP를 눌러주시고 밑에 보시면요. 이렇게 EP 이제 트랙을 눌러주신 다음에 왼쪽 밑에 instrument를 누르시면은 이제 악기를 설정할 수 있었고요. 그쵸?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effect라고 있습니다. 이 effect를 눌러주시면요. 아까처럼 preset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preset 말고 이제 내가 customizing을 하고 싶다 하면 여기 Add Effect를 눌러주셔서 여기 있는 다양한 기기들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하나하나 이제 이름들이 다 원래는 아날로그식으로 연결되던 기기였어요. 근데 디지털 음악으로 넘어오면서 이 기기들을 컴퓨터 안에 구현해 놓은 것들이 다 이것들입니다. 네, 실제로 연결해서 아날로그로 쓰려면 굉장히 다들 비싼 장비들이었겠죠. 네. 여러 가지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중에서 이제 가장 자주 쓰시게 될 건 이제 아무래도 reverb나 EQ 같은데요. EQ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recommended에 이제 EQ가 나와 있습니다. 아마 네, 아까 이제 한번 보셨던 것 같은데 그래픽 EQ가 더 보시기 편할 것 같아서 그래픽 EQ로 볼게요. 자, 그래픽 EQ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이것도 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 EQ 이거 방송실에 가면은 많이 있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제 음역대를 어떻게 이제 내보내 줄 건가에 대해서 설정을 하는 건데요. 크게 몇 가지 분류를 하자면, 너무 깊게 들어가는 것 같지만, EQ 같은 경우에는요, 낮은 음을 깎아주시는 방법이 있고, 높은 음을 깎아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100, 200, 400, 800. 400에서 800 정도까지 살짝 이제 소리를 낮춰주시면요, 조금 가벼운 소리가 나거든요. 어떤 소리인지 한번 들어보실게요. 자, EP를 기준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반복을 조금 이제 해놓고요. 네, 네 번째 마디까지만 G 눌러서 자석 활성화 시켜주시고, 보시면요, 네, 제가 한번 아래쪽 음을 깎아볼게요.
저음이 좀 사라진 게 들리시나요? 이번엔 저음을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좀 깨지니까 줄여드릴게요. 네, 저음을 이제 부스트 시켰고요. 네, 저음을 깎은 거랑 원래 있던 원본이랑 비교해서 들어보실게요. 중간에 제가 요거 이제 껐다 켰다 할 수 있거든요. 한번 꺼볼게요. 네, 저음이 살아있는, 네, 아직은 살아있고요. 이건 저음을 boosting한 걸 끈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음을 깎으면, 네, 이런 식으로 저음을 깎거나 고음을 깎아서, 네, 뭔가 이제 소리를 컨트롤할 수 있고요. 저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나중에 설명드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베이스나 아니면은 이제 드럼 있죠? 드럼의 이제 킥 부분, 드럼에 있는 여기요. 솔로를 안 했네요. 이 킥 부분이 이제 굉장히 낮으면서도 센 에너지를 담당하고요. 베이스도 낮으면서 센 에너지를 담당을 하니까요. 베이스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런 에너지를 담당하고 있으니까요. 네. 피아노까지 낮은 이제 음역대를 boosting을 시켜주면, 네, 굉장히 이제 지저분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악기들 같은 경우에는요, 네, 낮은 음역대를 깎아주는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 번째 EQ 같은 경우는 이제 왼쪽 EQ랑 그래픽 EQ랑은 좀 다르게 생겼죠? 네, 이거는 이제 노브가 버튼이 3개밖에 없는데요. 네, 좀 더 약간 정해진 구간에서 이제 딱 세 구간에서, 네, 컨트롤 할 수 있게 조금 단순화 시켜 놓은 녀석이고요. 이런 식으로.
낮은 부분 low, 그리고 중음역대 mid, 그리고 이제 고음역대 high를요, 입맛대로 이제 세 가지 기준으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EQ입니다. 저는 그래픽 EQ보다는 이제 이렇게 생긴 EQ를 더 많이 쓰고요. Electric 피아노 같은 경우에는 mid랑 high를 조금 올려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제 mid sweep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지금 보니까 저도 이제 관심을 안 가졌었는데 보니까 mid 쪽에서 이제 high로 넘어갈 때 중음역대랑 고음역대 사이에 그 기준 구간을 정해주는 이제 녀석 같아요. 지금은 1800 정도로 되어 있는데 8000까지 늘릴 수 있네요. 이제 어느 정도 기준을 잡고서 mid랑 high를 조정할 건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공부가 필요하니까 익숙해지시거나 아니면 다른 이제 영상에서 공부를 조금 하신 다음에 사용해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저는 처음에는 감각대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리가 좋은 것 같아 귀로 들으면서 만져봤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무방합니다. 작곡을 하면서 돈을 버실 건 아니기 때문에 입맛대로 창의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EQ가 아니라요, 다른 effect에 대해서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Filter Echo라는 녀석이 있고요. Studio Reverb라는 녀석이 있는데요. 이 녀석은요, 둘 다 울림을 주는 녀석들 같아요. Studio Reverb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Add Effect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요, 트랙 누르시고 여기 밑에 Effect 눌러주시면 저랑 똑같이 창을 띄울 수 있습니다. Studio Reverb 같은 경우에는 reverb를 주는 역할이죠. 울림을 주는 역할인데요. 특히 이거 이제 아이들 목소리 녹음하고 내 목소리 녹음하고서 reverb를 줘야지 조금 노래 같아 보이기 때문에 자주 쓰는 plugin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없는 거랑 있는 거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없는 거랑 있는 거랑 비교가 좀 되죠? 제가 비교를 쉽게 하기 위해서요, 칼라도 좀 세게 해보고요. Mix라는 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울림을 섞을 거냐라는 뜻인데, 울림을 좀 많이 섞어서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도 최대로 올려볼게요. 그럼 넓은 공간에 있는 소리가 나겠죠? 좀 더 많이 울릴 겁니다. 그래서 껐다가 중간에 켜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귀로 확실히 들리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리버브, 울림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아까 이제 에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울림이라기보다는 울림이 맞긴 한데요. 조금 이제 끊어지는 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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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로. 네. 뭐 이제 계곡에서 소리치면 이제 메아리가 들리는 것처럼. 네. 계곡이 아닌가요? 아무튼 네. delay를 줄 수 있습니다. 요것도 특이한 효과니까요. 예시만 잠깐 보여드리고, 네, 예시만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처럼 꾸준히 이제 이어지는 울림이 있다기보다는 뭔가 이제 피드백이라 그러는데 반향돼서 나오는 의미가 뜨문뜨문 들립니다. 이런 효과를 주고 싶을 때 delay를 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피드백은 그래서요, 요 이제 반복되는 음이 어느 정도 들릴지를 설정하는 네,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나중에 이제 요 악기들 소리를 이제 믹스를 한다 그래요. 섞을 때, 믹싱을 할 때, 네, 잘 섞이지 않는다면 이 리버브랑 에코, delay랑 리버브를 조금씩 섞어서 주시면 네, 자연스럽게 섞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그거보다 더 잘 섞으려면 다른 기술들이 필요하지만요. 기본적인 플러그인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 있는 다른 녀석들은 네, 한 번씩 눌러보시면서 활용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